최근에 너무 시끄러운 거야. 트위터랑 그 다음에 무슨 좌익 언론에서 갑자기 커뮤니티들이 내 얘기를 하는 거야. 윤서인 죽이기가 또 시작된 거야. 그래서 뭔 일인가 봤더니 교육 언론 창이라는 데가 있어요. 약간 그 느낌이야. 시사기획 창. 얘네 창 좋아하잖아. 윈도우. 그래서 그 교육 언론 창에서 요번에 기획을 한 거야. 창간을 하자마자 갑자기 서이초 사건 추모를 막 대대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그거에 맞춰서 기획 기사가 나오는 거야. 학부모 갑질 단톡방이 있다. 저 강남에는 학부모들이 갑질을 하기 위해서 단톡방을 만들어 놓고 그걸로 교사들을 탈탈 털고 있는 아주 끔찍한 현장이 있다면서 그 기획 기사들이 나오고 트위터에서 그걸 퍼날르고 그 커뮤니티에 막 올라가는데 거기에 윤서인 채널에서 올렸던 학부모 얘기들까지 해갖고 묶어서 윤서인 죽이기까지 하는 거예요. 트위터 유저가 쓴 겁니다. 셰리프라는 애가 윤서인이 이 학교의 학부모입니다. 여기에 지금 윤서인이 민원 넣어서 선생님을 bullying했대요. 싸불이 뭔가 하면은 cyber bullying입니다. 그래서 내가 못된 학부모가 돼서 갑자기 주호민이랑 똑같이 선생님들을 괴롭혔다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병가를 썼대. 병가는 다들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교장을 빨갱이라고 욕하는 상식 밖의 학부모 단톡방입니다. 이러면서 한반도기에 독도가 있어서 반일 교육이다. 이 단톡방 엄마들이 이런 주장을 했대. 아무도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러면서 그 주장을 한 민원을 받아주고 결국 교장이 무너지면서 사과문까지 썼다. 이게 바로 허위사실 거짓 선동입니다. 일단 저는 민원을 넣은 적이 없죠. 민원을 넣는 방법도 모릅니다. 그리고 나는 귀찮은 일을 하지 않아. 단지 저 단톡방 내용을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를 한 것밖에 없어요. 그것도 내용은 한반도기를 나눠주는 교사의 행동은 문제가 있다. 이거죠. 이게 다야. 이거 소개했어. 근데 그거를 한반도기에 독도가 있어서 이건 반일 교육이라서 문제다 라고 얘기했다고 이걸 뒤틀어서 독도를 집어넣어서 나를 친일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는 짓을 하는 거야. 근데 실제로 이 학교장 사과문 올려놓은 거에도 독도의 독자도 나오지 않아요. 그냥 한반도기를 나눠준 행위 잘못했습니다. 끝! 이거야. 근데 왜 갑자기 독도 타령이야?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여기서 끝났으면 제가 이런 영상을 안 찍죠. 이거를 공중파, 케이블 엄청 했어. 연합뉴스까지 물고 했어. 그래서 여기 이 썸네일이 나오는데 강남 A초 학부모들 갑질 단톡방, 이게 JTBC 기사고, 교장 부검하자, 모닝 민원 시작합시다. 강남 A초 갑질 단톡방 현재 상황, 이게 SBS 뉴스입니다. 그 다음에 JTBC 사건 반장이라는 데서 이 약간 안경 쓰고 여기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생긴 조그만 아저씨 나오는 거 있잖아. 약간 미국 애니메이션에 뇌 텅텅 비치는 박사님 같이 생겼거든. 이 아저씨가 나와서 하는 방송인데, 교장은 미친 여자, 교장을 부검하자, 학부모 갑질 단톡방 들어가 보니, 이런 썸네일입니다. 그리고 학부모 익명 단체방에서 무슨 일? 선 넘은 발언 결국 폐쇄. 이게 바로 연합뉴스 TV입니다. 이게 지금 꽤 공중파에서 다뤘어. 이 교육 언론 창에서 기획기사를 냈던 걸 상당히 많이 공중파나 메인스트림에서도 다뤘다는 거예요. 교사들한테 지속적인 갑질을 해온 단톡방이 전해져서 충격을 주고 있다. 우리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준 학부모들의 갑질 단톡방. 그러면서 이런 말이 나왔다는 거야.
저는 이 단톡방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우리 힘을 가진 느낌 들잖아요. 우리 엄마들. 이 힘을 이용해 봅시다. 우리들 톡을 통해서 많은 샘들 신상에 변화가 생긴 거 다 봤잖아요. 우리 다른 선생님들 신상에다가 변화를 막 줘보자. 우리의 힘을 이용해서. 이거 너무 좋지 않나요? 이런 말을 했다는 거야. 교장 그릇이 아니에요. 미친 여자예요. 교장이 여자거든. 교장을 부검하자. 뭐 이런 글들이 나옵니다. 교육언론창이 강남의 한 공립초등학교의 학부모 익명 단톡방의 대화 내용을 공개해서 충격을 줬다. 저는 이 단톡방에서 활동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소속돼 있지도 않아요. 저는 오픈 채팅방을 굉장히 싫어하고 익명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여기 소속돼 있지 않은데, 저희 동네 사는 아들의 동생 있어요. 동생이 3학년? 4학년이냐? 걔 엄마가 저한테 알려주면서 제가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저희 아내도 소속돼 있고 그 엄마가 보내준 캡처를 가지고 저는 영상을 찍었죠. 저는 민원도 넣을 줄 모르고 단톡방도 싫어한다고 그제서야 제가 뒤늦게 캡처본을 보고 소개하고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릅니다. 그 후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그 영상을 내렸습니다. 하도 신고들을 많이 해서 저한테 유튜브에서 무슨 경고문 같은 메일이 왔더라고. 개인정보를 함부로 침해한 영상이라고 신고가 많이 들어와서 그거를 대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연락이 왔더라고. 근데 봤는데 저는 일체의 개인정보를 말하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은 애초에 익명방이야. 여기 개인정보가 애초에 나올 게 뭐가 있어. 근데 그거를 신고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그래서 내가 영상을 두 개를 다 내릴 수밖에 없었어. 근데 요번에 이 얘기를 아내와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거기는 익명 단톡방이라서 아무나 개나 소나 글을 다 쓸 수 있다는 거야. 근데 그 글이 갑자기 이상한 글이 올라오는 거예요. 우리 힘이 있잖아. 선생들을 무너뜨리자. 저 교장 선생 부검하자. 이런 글들이 갑자기 올라왔다는 거예요. 맥락도 없이. 그럼 엄마들도 뭐야? 뭐 이런 글을 써? 아 뭐예요? 아 그래요? 저만 쓰레기인가요? 이러더래. 뭐겠어요. 난 이거 기획이라고 봐. 갑자기 전체적인 그동안의 흐름과 뜬금없이 상관없는 이상한 글들이 올라오는 거야. 왜냐하면 거기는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익명 오픈 채팅방 단톡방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어떤 커뮤니티를 무너뜨리고 싶어. 예를 들면 내가 일간 베스트를 무너뜨리고 싶어. 근데 봤더니 일간 베스트라는 곳은 누구나 가입해서 누구나 아무 글이나 쓸 수 있게 돼 있단 말이야. 어떤 신상 필요 없이 그냥 들어가서 그냥 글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무너뜨리는 거 되게 쉬운 거 아니야? 그럼 거기 들어가서 이상한 글, 선 넘은 글 쓰면 돼요. 익명으로. 막 으아 으아 사회의 통념에 반하는 못된 글을 마구마구 마구마구 올린 다음에 그거 딱 캡처해갖고 기사 내면 되는 거야. 그럼 그거 무너져요. 아니 이런 거 아니야? 옛날에 저 일간 베스트라는 커뮤니티를 악마화하는데도 그런 기법들이 저는 상당히 많이 동원됐을 거라고 보거든요. 이게 저들의 투쟁 방식이야. 갑자기 교육 언론 창이라는 게 생기더니 어마어마하게 이 단톡방을 막, 아니 이게 뭐라고? 이게 뭐야? 이 단톡방 그 학교가 대단해? 갑자기 왜 저게 저렇게 화제가 되는 거야? 저는 이거 기획했다고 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획이라고 봐요. 우리가 좌익을 모르나? <laughs> 거기 기존에 있던 동네 아줌마들이 다 당황했다 그래.
그래서 놀래서 나온 사람도 있어요. 뭐야? 나도 이런 사람으로 보일까? 어차피 다 익명인데 뭐. 교장 선생님 몸이 안 좋으신가 봐요 했더니 밑에 부검합시다. 세상에 누가 어떤 엄마가 그런 걸 달아요? 전 이 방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누가 그런 말을 해? 손발 오그라들게. 너무 이상하잖아. 그래서 이 JTBC에서는 전 이 방이 영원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멘트랑 교장 선생님 부검합시다 이런 멘트들을 따로따로 그래픽으로 다 만들어서 대문짝만하게 실었어. 나 같으면 저렇게 할 것 같아. 내가 너무 싫은 방을 무너뜨리고 싶어. 봤더니 이재명 지지 단톡방이야. 근데 아무나 개나 소나 다 들어갈 수 있어. 나 들어간다. 우리 이재명 지사 최고 쓰기 시작하면서 다 죽입시다, 다 죽입시다, 다 무너뜨립시다, 불질르자 막 쓰는 거지. 그런 다음에 딱 전화해서 아 여보세요? 거기 펜앤드 마이크죠? 여기 이재명 지사 단톡방에서 대통령을 막 어떻게 하자는 어마어마한 선 넘은 글이 있는데요 하면 거기서 기사 딱 써주면 그 방이 악마화 되는 거지. 이거 너무 쉬운 일이잖아. 그럼 도대체 이걸 처음으로 기획기사를 쓴 교육언론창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 언론다운 언론, 교육다운 교육, 교육언론창. 생긴 지 한두 달밖에 안 된 신생 언론사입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야. 황현필이 역사를 역사답게 가르치는 이 느낌입니다. 다운이라는 말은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답다는 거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이야. 교육다워야지. 뭐야 그게? 언론이 언론다워야지. 그게 뭐냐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말을 뒤에 천차만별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다 사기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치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답다는 말을 쓰는 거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이게 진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진실의 언론, 진실의 교육 이렇게 해야지. 근데 그 말을 못 해요. 왜냐하면 거짓말을 가르치는 거짓말 언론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답다는 말을 붙이는 거야. 우리가 볼 때 교육답고 언론다워 이렇게 가는 거지. 저 말은 반드시 저런 식으로 쓰인다. 그래서 교육 언론 창을 지금 딱 들어가 보면 대문짝만하게 조희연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공존교육 조희연. 공존교육이 뭡니까? 공존이 뭐야 도대체? 누가 죽어요? 윤석열 정부가 극단 퇴행하고 있다. 이게 지금 메인 기사로 조희연 얼굴이 이따시만하게 나오는 교육 언론 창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 막 필진이 어마어마해. 다 그냥 다 왼쪽이야. 뭐 오마이, 뭐 민중의 소리, 막 뭐 한겨레 다 이래. 뻔하잖아. 그래서 기사를 보면 여기 미친 여자 부검해야 강남 A초 단톡방 교원 사냥 논란. 이거를 교사 사냥, 선생님 사냥으로 아예 네이밍까지 딱 해버렸어. 우리 지금 선생님 사냥 한번 해봅시다. 그런 단톡방이라고. 이상하잖아. 왜 저런 짓을 하냐고. 저렇게까지 악마화하면서 아무도 모르는 거, 실제로 생활에 아무런 영향도 없는 저 익명 단톡방 따위를 그거를 저렇게 부각을 시켜? 창간하자마자 혹시 저기서 부검하자, 우리의 힘을 보여줍시다 하는 엄마라는 그 글 쓴 사람이 연관이 있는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이랑? 나는 그런 의심까지 들어. 아니면 저기를 어떻게 들어가서 저걸 캡처하고 앉았냐? 근데 그 위에는 전라북도 뭐 어쩌고 기사, 그 위에는 광주 기사, 쬐까 자랑할 만 혀여잉. 이게 광주 기사네요. 이런 게 막 올라와 있습니다. 이 강남 갑질 학부모 단톡방 기사만 4개가 나와 있습니다.
창간하자마자 막 드라이브를 막 하는 거야. 서이초 교사 사망 코너는 아예 따로 만들어 놓고 그 옆은 전부 이 단톡방을 막 거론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최근에 나온 기사가 한반도기 선물하면 간첩이라고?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한반도기는 20번이나 나왔대요. 20번이나. 그러니까 한반도기 좀 나눠주는 게 뭐 어때서? 교과서에 20번이 나왔으면 20번도 저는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반도기는 어떤 건가 하면 인공기를 쓸 수 없는 남한의 친북단체들이 인공기 대용으로 쓰는 깃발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반도기를 교과서 20번이 나왔다. 그 교과서도 문제 있고 그 교과서에 한반도기를 실어놓은 인간도 문제가 있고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법 주차를 20번이나 했는데 21번째 불법 주차한 차량이 이게 문제라고? 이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21대가 다 문제죠. 그래서 문제가 많다. 인공기 대신이에요. 인공기를 지금 못 쓰잖아. 인공기를 여기다 달아봐요. 난리 나지. 그러면은 한반도기를 다는 겁니다. 저는 인공기와 한반도기가 똑같은 깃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 교육언론창 요 기사에 소름이 돋는 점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이 초등학교 도성초죠. 도성초 앞에 근조화환들이 잔뜩 깔려서 배달되고 있다는 점을 되게 멋있게 써놨어요. 근조화환 요새 보내는 거 저는 이거 진짜 미친 짓이라고 보거든요. 뭐 하는 짓입니까 도대체? 이거 포스트잇 막 붙이잖아. 요새 좌익 페미들 막 시위할 때 가갖고 괴롭히는 거. 우르르 가게면 가게에 가서 붙이고, 우르르 어디 관공서 뭐 어디 아니면 국회의원 방 아니면 뭐 마음에 안 드는 교수 우르르 막 붙이는 이 행위가 저는 이 근조화환 배달 행위도 있다고 보거든요. 이 근조화환 띠에다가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썼냐면 부검당한 미친 여자 근조 뭐 이런 거 써갖고 보내더라고. 이게 사이버 bullying 어쩌고 저쩌고가 아니라 이건 실제로 그냥 bullying이 아니야. Bullying, 괴롭힘. 그리고 왜 근조화환을 이딴 식으로 쓰는 문화가 왜 생겨 있는 거야? 다들 그렇나? 딴 나라도 이런 짓을 하나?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짓을 해요? 그리고 근조화환을 만드는 업체들은 장례식장으로 보내야지. 지들 마음에 안 드는 데를 괴롭히고 테러하는 근조화환을 막 주문하면 그냥 다 만들어서 다 보내는 건가? 근조화환을 만들어서 장사를 하는 것에 최소한의 도리나 상도도 없나? 이런 문화가 되게 이상한 문화고 아주 아줌마들이 막 못된 짓 하는 집단주의 못된 짓의 발현이라고 보는 거예요. 발현이라니까. 그래서 교육언론창이 뭐 하는 데인지를 찾아봤더니 교육언론창을 만든 사람이 박석균입니다. 박석균이 누군가 하면은 오마이뉴스랑 관련이 있어. 오마이뉴스 대표랑 둘이서 나란히 업무 제휴, 기사 제휴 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마이뉴스 산하 느낌이 들어. 그래서 오마이뉴스 대표랑 이 박석균이랑 둘이서 종이를 들고 짠짠 이렇게 사진도 찍혀 있네요. 미디어 오늘의 기사입니다. 교육언론창의 취재 본부장이 오마이뉴스 기자야. 오마이뉴스를 퇴사를 하고 교육언론창으로 갔네요. 그러면서 오마이뉴스에서 3년 11개월을 상근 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시민기자, 상근 기자로 자기가 지금까지 4281건의 기사를 썼다. 완전 오마이뉴스의 기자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여기 가서 취재 본부장이라는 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교대 학보사 기자 때부터 자기가 꿈꿔오던 교육 언론을 만들었다. 그렇구나. 네, 예. 2000년 전교조 신문 주간 교육희망 기자, 아, 전교조 신문도 하던 사람이네.
이 사람들은 다 전교조랑 관련이 있는 사람이라고 봐야 돼요. 이 단체 자체가 저는 전교조의 어용 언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박석균이 차리고 그 밑에 윤근혁이라는 오마이뉴스 기자가 붙어가서 거기서 취재 본부장을 하고 있네요. 박석균 대표는 전교조 사무처장과 전교조 부위원장을 지낸 사람이다. 끝! 그만 알아보자. 전교조 언론이에요. 전교조 언론에서 이걸 하고 있는 거야. 그걸 받아다가 JTBC도 쓰고 연합뉴스도 쓰고 스브스 저 SBS도 쓰고 경기도에서 무슨 중학교 교장도 하면서 이 중학교가 혁신학교의 모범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 박석균이라는 교육 언론 창 만든 사람, 오너, 이 사람은 저 안진걸 TV라는 데 출연을 합니다. 안진걸이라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 변희재랑 요새 딱 붙어 다니는 사람이죠. 변희재가 자꾸 뭐 얘기할 때 안진걸 소장, 뭐 안진걸 TV 대표, 안진걸 대표 이 얘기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변희재 얘기 듣다 보면 자주 나오는 이름이 안진걸이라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 안진걸 옆에 딱 붙어 있는 사람이 박석균입니다. 교권 침해 심각하다. 교육 전문가들이 만든 새 언론 교육 언론창 출범. 안진걸, 성기선, 강혜승, 박석균 이렇게 4명입니다. 4명. 약간 옛날 저 나꼼수처럼. 안진걸 TV라는데 지금 들어가 보면 이재명 대표 영장 기각하라 사자후, 불법 탄압 주범 윤석열, 군인권센터 응원해요 하면서 군인권센터 이 눈알 싹 쌍꺼풀인 그 게이 아저씨 있잖아, 대표. 그 사람이랑 같이 또 방송도 하고. 이것도 있다. 변희재를 국감 증인으로 내보내라. <laughs> 지금 다 딱딱딱딱딱 다 연결돼 있다니까. 교육언론창 아까 4명 중에 한 명이 성기선이라는 사람이 있었잖아. 그 성기선이라는 사람도 뭐 하는 사람인가 들어가 보면 교육언론창 활짝 열었습니다. 짠짜잔 모여서 케이크 촛불 켜놓고 막 박수치고 막 좋아하고 있는데 거기도 역시 이재명을 석방하라. 함께 맞는 비, 서울구치소가 위치한 의왕에 갔습니다. 새벽 3시까지 비 맞는 군중 속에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보니까 저 무슨 카톨릭 무슨 교수입니다. 내가 볼 때는 정의사회 구현 그쪽 신부 쪽 뭐 거기서 뭐 연관 있는 사람 아닌가 싶어요. 이 박석균은 여기 보시면 김어준 옆에서 방송도 해요. 김어준이 또 소개를 합니다. 이번에 새로 뭐 언론사가 하나 생겼다면서요? 이러면 이 박석균이 나와서 예, 교육 언론 창이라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 이 교육 언론창을 만들어서 본격적인 전교조 언론이 전교조 쏙 뺀 다음에 마치 무슨 대단한 무슨 선생님들의 이권, 지금 막 그런 분위기 탔잖아. 막 뭐 서이초 교사 사건도 있으니까 이 분위기면 우리 한번 해볼만 하다 하면서 전교조가 사실은 그동안에 온갖 학생 인권 조례를 만들고 학생 인권을 막 올려치기를 하면서 교사를 두들겨 패던 인간들이 갑자기 싹 태세 전환을 해갖고 우리 전교조잖아, 교사 노조잖아, 우리 교사의 인권을 한번 올려보자. 이게 바로 저들의 전술입니다. 자기들이 살인마야. 자기들이 지금까지 저런 교권 추락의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될 인간들이라니까. 그래 놓고 지금 와서 이런 분위기가 되자마자 잽싸게 태세 전환을 해서 우리 교사들을 괴롭힌 강남의 갑질 단톡방을 고발합니다. 교사 인권, 교사 인권 이러고 자빠진 거예요. 이 미친 들이 여기 안 나올 수가 있냐고. 저런 거에 좀 속지 말란 말이야. 좀 속지 말자. 우리 더 이상 속지 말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끝.